태양이 지지 않나, 아, 지지 않는 나라. 네, 잘 아시듯 영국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무려 오 세기에 걸쳐서 엄청난 힘을 과시했던 대영 제국도 결국 그 패권을 영원히 지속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십오 세기 이 해양을 통해서 유럽 밖으로 진출했던 이 영국이 이십 세기 초에 제일 차 세계대전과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많은 영토를 영-, 독립해서 보내주어야 했습니다. 영국은, 영국의 힘은 아시다시피 가히 엄청났습니다. 대단했습니다. 전 세계 지구 육지와 또 인구의 사분의 일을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그 힘의 크기와 또 세기는 역사상 그 어떤 나라의 힘보다도 더 대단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힘도 식민지의 독립이 연이어 이루어진 나머지 결국은 잉글랜드, 웨일스, 스코틀랜드 그리고 북아일랜드로 이루어진 현재의 영국만 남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그 대단했던 어, 나폴레옹 혹은 히틀러, 레닌, 알렉산더도 인간사에 뭐 부정적이든 혹은 긍정적이든 큰 획을 남긴 제 아무리 대단해 보였던 그런 사람도 영원한 힘을 가진, 가져간 그런 사람은 결코 없습니다. 더군다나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대신 힘과 교만으로 점철된 이 역사의 끝은 언제나 파멸이요 그리고 허망한 죽음이었습니다. 바벨론이 어떠한 나라였습니까? 당시 근동 지역을 장악하고 힘을 과시하고 있던 이 앗수르의 수도 니느, 니느웨를 정복하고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켰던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근 팔십여 년 동안 근동 지역을 장악한 강력한 제국으로 군림하였습니다. 그런데 패망의 요소가 이 대단해 보였던 바벨론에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그리고 벨사살 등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신 자신을 신처럼 여기는 자들의, 자들이 설치는 그러한 왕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이 이스라엘의 교만과 그리고 우상 숭배를 벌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셨지만 그들 스스로의 죄를 깨닫지는 못하였습니다. 교만이 그들을 지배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쌓은 이 모래탑 같은 성이 곧 무너질 것을 그들 스스로는 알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잠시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잠시 사용하신 도구가 그 스스로의 죄악됨을 깨닫지 못할 때에 결국 이 바벨론에 바벨론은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제 아무리 잘나보아야 역사 속에서 한 줌의 흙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단해 보였던 이 느부갓네살, 알렉산더, 나폴, 나폴레옹 같은 사람들에 비하면 저와 여러분들 뭐 그렇게 내세울 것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것이 있다면, 그들과 다른 것이 있다면 우리는 스스로 왕이, 왕이 되는 대신에, 스스로 신이 되, 되는 대신에 왕 되신 하나님, 그리고 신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높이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교만을 멀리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바른 모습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살아갈 때에 영원의 주권자, 주권자이신 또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 속에 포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낮은 나를 높으신 주님의 식탁에 함께 앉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요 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사야 선지자 시대가 지난 후에 바벨론이 그 힘의 최대치를 달리고 있을 때 포로 중에 잡혀온 유다 민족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을 겸손케 하십니다. 그 기고만장하고 힘이 넘치는 왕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네, 소처럼 풀을 뜯었다. 그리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처럼 손톱이 새 발톱과 같이 되었다라고 다니엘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낮아진 이 느부갓네살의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다니엘 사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아멘. 이게 과연 무슨 말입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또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영광에는 제 아무리 대단해 보였던 이 바벨론 왕이라 할지라도 그저 한 줌 재밖에는 흙밖에 되지 않는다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오늘 본문 일 절 일 절로 십오 절 그리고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바벨론의 명, 아, 바, 아, 멸망을 명확하게 정확하게 기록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날, 곧 멸망의 날, 죽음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외치십니다. 메대 사람을 충동하여 이 바벨론을 칠 것이다 예언하고 있습니다. 청년과 어린아이, 심지어 이 뱃속의 아이까지도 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 앞에서 끝까지 버티고 내가 스스로 왕이 된 자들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멸망입니다. 하나님은 이 멸망을 절대로 이유 없이 주시지 않습니다. 경고하십니다. 또 기다리십니다. 경고하시고 또 기다리십니다. 기회를 주십니다. 노아의 방주를 짓는 수십 년의 기간 동안 이 소돔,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 열 명을 찾는 시간 동안, 또 배반과 우상 숭배를 수도 없이 일삼았던 사사시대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이미 주신 오늘날까지 돌아오라, 겸손하라, 회개하라, 나를 경외하라, 나만 섬기라. 하나님은 우리의 심판 이전에 구원을 준비하라고 그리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벨론과 같이 교만을 끝까지 견지하는 대신에 오늘 겸손하게 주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 안에 들어가시기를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바벨론은 이 예언대로 그들 스스로의 교만과 오만 그리고 강포한 자의 거만 때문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메대의 침략 속에, 침략 속에 노략을 당하였고 도시와 나라는 영영히 재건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의 메시지에는 고대 도시의 흥망성쇠 그 이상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육 절과 구 절, 십삼 절에 반복된 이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 곧 맹렬히 노하는 날, 곧 심판의 날이 반드시 온다라고 기록합니다. 과거의 예언이 과거의 한 시점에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졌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에 또 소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심판과 저주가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면 반대로 신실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박철 목사님께서 이사야 십이 장을 통하여서 세 가지 키포인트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다, 우리의 구원이다, 그리고 세상의 구원이시다 라는 이 감사 찬양이 바로 그것입니다. 바벨론에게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러한 소식이 두려움의 소식이었겠지만 포로 중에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라는 그 소식이 바로 소망의 희망의 소식이었습니다. 생명의 소식, 그리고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저와 여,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벨론과 같이 교만하고 오만하며 또 강포하고 거만하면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강제적으로 낮아지게 될 것이다. 하지만 스스로 낮추고 또 스스로 겸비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며 경외함으로 거룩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날마다 맞이한다면 나 여호와는 너의 힘, 너의 노래, 그리고 너의 구원이 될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 그리고 뉴욕을 넘어서 전 세계 열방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향한 이 경고의 메시지와 함께 구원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의 메시지를 전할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심판과 구원의 하나님은 이사야 시대에도 또 바벨론의 시대에도 예수님의 시대에도 그리고 이천이십 년 뉴욕의 한복판에서도 세계 열방에도 동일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구원의 하나님을 뉴욕의 중심에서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힘, 우리의 노래, 우리의 구원이 되십니다. 주님만을 경외하고 따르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을 세상 가운데 전해주시는 퀸즈한인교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군대를 일으키셔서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그런 메시지를 허락하실 때에 또 함께 우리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허락하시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 겸손하라, 회개하라 그렇게 외치, 외쳤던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었던 주님의 사람들은 구원하셨던 그 은혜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스스로 겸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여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세상 가운데 나는 너의 빛이요 구원이요 너의 생명이다, 창조주이다, 그렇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이 뉴욕 가운데로 세상 열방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축복이 오늘 이 퀸즈로부터, 뉴욕으로부터 온 열방까지 퍼져나가는 그런 은혜 속에 오늘 우리가 사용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